모든 게 다 단판전이었습니다만 마지막 스타 매치만큼은 정말 제대로 된 좀 진검승부를 펼쳐보자.
네. 네, 선수들이 진짜 자신들이 잘 쓰는 덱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와, 호그라이더 벤저 선수는 지금 다 덱 보면은 사람들 다 대부분 알 거예요.
어? 어? 네.
박격이죠.
가능성이 좀 높기는 하죠.
예.
네, 근데 지금 여기서 호그 지진 이런 것도 굉장히 가능성 있고, 아, 이거 이거는
반각.
아.
Princess가 들어간 호그라이더 덱 가능성 굉장히 커 보이거든요. 대, 한국 대회에서는 좀 잘 안 나오긴 하지만 해외에서는 좀 많이 쓰는 덱인데,
네.
네. 그리고 실제로 ladder에서도 뭐 연습이 좀 많이 됐었던 그런 덱이기도 하고 역시 바뀌어.
자, 여기서 로켓이 어 로켓 쓰지 않고
자, 일단은 뭐 순환 굴려주면서 예, 일단 막아주는 거죠.
어그로만 일단 끌어주고, 예. 뭐 하나 또 나와야죠?
어그로 우측이겠죠? 그렇죠?
어 마법 아처.
나왔어요.
이야!
와, 위치, 위치 대박!
그래도 어쨌든 일단 어쨌든 뭐 통나무는 끝났고 한 대?
예.
와,
아!
아.
이거는 근데 벤저 선수가 허를 찔렸어요. 저 세팅에는 당연히 Princess가 들어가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마법 아처.
네. 거의 안 맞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X-Bow Master 선수의 저번에도 뭐 인터뷰에도 나오긴 했습니다만 한두 개 바꿔서 그 선수 카운터 치기 요게 주특기거든요.
네.
그러게요. 자, 근데 지금까지는 그게 잘 맞아떨어지고 있고, 엑스보 마스터하고 벤저리더 입장에서 아예 다른 선수 다 즐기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진지하게 경기해야 돼 하겠지만,
네.
어, 파이어 스피릿. 근데 지금
예, 이,
한 대.
스펠이 없거든요. 스펠 없으면은 최대한 저 박격포를 가운데
그죠.
야.
지으면서 플레이하면은 어, 뭔가 X-Bow Master 선수도 지금 뚫기가 쉽진 않거든요.
방금 전에 해골병사 하나의 센스가 결국에는 박격 한 대를 안 맞은 상황이 마련이 된 거잖아요.
네.
이런 미세한 컨트롤 하나하나, 미세한 운영 하나하나가 이 선수의 클래스를 보여주는 거죠. 호그 뛰겠죠?
올스타 매치라고는 합니다만, 그렇죠.
네.
선수들의 제대로 된 실력을 또 보고 싶잖아요.
그렇죠.
와, 여기서 통나무 예측까지.
아오, 예.
근데 지금 어쨌든 벤저 선수도 스펠 유도하는 덱인데 저 파이어 스피릿이 진짜 스펠과 거의 동일하거든요. 그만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래도 살려서 지금 창고분리.
오, 오, 예, 예. 오, 예, 예.
야, 그래도 이걸 어그로를 끌어서 안 맞았어요.
이와, 야, 이 와중에 억지로 또 이거 어떻게 보면 또 막아보네요.
아, 그래도 네, 확실히 오른쪽이 열렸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지금 어, X-Bow Master 선수는 확실히 스펠이 없기 때문에 왼쪽과 오른쪽을 흔들면서
자, 오른쪽 호그. 네.
야,
와,
야, 아니 오늘
이것도
엑스보 마스터의 컨디션이 진짜, 아니 이 선수 결승했어야 됐겠네요. 이 정도의 컨디션이면.
아니 플레이가 와, 이
와, 지금 마법 아처.
와, 예, 그렇죠.
플레이가 너무 좋은데요? 지금도 fireball 어쨌든 빼낸 거고요. 저거 파괴가 어느 정도 됐다 싶은, 싶은 타이밍 때쯤 돼서 앞에 호그 던져놓고 뛰겠죠. 통나무 던지겠죠.
그쵸, 여기서 지금 통나무 예측했고, 와.
네.
아니 이걸 뭐, 예, 예, 뭐 당연한 수준이고요.
근데 다음 턴에 저 패거리까지 예측을 해서 뒤에 뭐 파이어 스피릿이나 이런 거 데리고 가면은 벤저 선수 입장에서 굉장히 껄끄러울 수 있거든요.
네.
그러게요.
지금 광부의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 지금 야 이번
예.
자, 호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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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수 없이 이거 뒤에 막기 위해서,
여기서 통나무.
아,
오, 맞아요!
근데 마법 아처, 마법 아처,
맞아요!
호그도 때려요.
호그라이더 한 대.
한 대.
아, 그래도 마무리 스펠이 없다.
야, 저,
그렇기
맞아요.
그렇죠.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지금 벤저 선수는 왼쪽과 오른쪽을 흔들어야 되는데 지금 마법 아처가 너무 거슬리게 하고 있어요.
또 뛰죠. 맞았으면 또 뛰죠.
네.
예.
자, 이 차, 삼 차.
건물 건물 못 짓나요?
한 대라도 맞으면 안 되는데 한 대라도 아!
아, 하나 맞았어요.
맞았어요.
이제 어쩔 수 없이 본인도 공격 들어가야지. 어쩔 수가 없어 들어가는 겁니다, 이거.
맞습니다.
아 근데 지금 파이어 스피릿이
근데 파이어 스피릿.
맷집. 와, 로우 코스트로 상대방 그 유닛 전부 다 맷집 시켜줬고요.
네, 지금 확실히 지금 너무 템포가 빠르기 때문에 벤저 선수가 벤저 선수 덱도 템포가 빠른 덱인데
그렇죠.
맞아요.
더 빠른 덱이라서
근데 어쨌든 역으로 이야기를 하면 한 번만 뚫어내면 벤저리델도 데미지를 넣을 수 있긴 있다는 이야기예요.
아 마법 아처 운영.
어? 어? 이거?
자, 오른쪽 일단 빼냈고, 하지만 미니 페카의 역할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아, 그렇죠.
저 되게 정말 거슬리죠.
여기서 지금 파이어 스피릿이 한번 예측 아 예측 실패.
됐고. 아, 이게 예측했는데 조금 늦었어요.
네.
네, 파이어 스피릿 예측을 하면서 승부수를 띄웠는데 아 역시나 통하지 않았고요.
그렇습니다. 박격이, 에, 이중으로 잠금 장치를 해봅니다만, 아이고야.
아, 제발 한 대만 좀 때려보자.
진짜 박격포를 완벽 방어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게요.
호그 들어가면 막을 수 있는 게 순환이 안 돌아올 것
와 템포
쉽지
같은데요.
진짜
않다.
엑소마스터 오늘 진짜
아니, 오, 오피 선수들이 그러겠어요.
야,
아니, 쟤는 왜 올스타전에 모든 걸 다 썼고 난리야? 막, 아, 야, 역시 X-Bow Master. 근데
음.
벤저리들도 이쯤 되면 아예 제 아무리 올스타전이지만 그래도 에이 보글보글 할 겁니다.
열받죠. 네, 오?
어, 그 벤저 선수가 가장 잘 쓰는 또 해골 돌격병 최근에 많이 썼거든요. 대회에서 많이 보여줬는데 이번에 한번 또 보여줄지.
그렇죠. 자, 방돌 가능하고요, 벤저리들.
일단 뭐, 엑스, 아, 역시나.
역시나, 예,
예.
역시나 요즘에 가장 핫하다 할 수 있는
역시나.
이,
하나도 맞아요.
아,
본인도 이기겠다 이거예요.
예.
자, 어쨌든 뭐 건물이 있기,
자,
어,
오!
지진.
로자지지.
자,
근데 오른쪽에 지금 또 아,
근데 어쨌든 이거 벤저리델은 어, 건물이 있을 거다. 뭐가 됐던 간에 뭐 본인이 박격을 쓰던 아니면 뭐 석공을 쓰던 뭐가 됐건 가운데 건물을 짓건 이것도 뭐 땡겼어요, 땡겼어요, 땡겼어요.
네. 네.
예.
일단 킥타워까지 열어냈고, 근데 중요한 건 이거죠.
어.
이런 식으로, 와, 건물로 일단 마크.
예.
네, 확실히 지금 벤저 선수 덱이 템포가 빠르기 때문에 저거를 최대한 방어를 하면서 로자는 좀 후반부에 보여줘야 돼, 어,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지금 엘릭서 소모가 좀 있죠? 이거 또 뽑아야 되거든요? 아니면 맞아주나요?
맞아주나요?
어, 맞아주네요.
왜냐면 어차피 지진이기 때문에 상대편이 타워에 들어가는 스펠 데미지 약하다고 판단한 거죠.
이 정도는 뭐 괜찮다. 네, 내가 넣은 데미지가 더 크다.
네. 근데 또 프로 간의 경기에서는 지진의 그 조그마한 데미지들이 누적돼서 결국 경기를 가져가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이거 만만히 봐서는 또 안 됩니다.
맞습니다.
어, 야, 지금 벤저 선수 덱은 또 요즘 가장 또 핫하기 때문에 어, 광부.
네. 이거는
광부로자.
네, 광부 로자.
그래도 확실하게 어쨌든 오, 아까 인터뷰에서도 한번 나왔었죠.
오. 네. 좋다.
상대방 보고 나서 계속해서 커스텀에서 어쨌든 뭐 일렉 드래곤까지 한번 뽑아보는 그런 모습이고요.
아, 근데 발키리 데미지가 계속 누적되고 있는 게 너무 크기 때문에 어 이러면은 X-Bow Master 선수도 한번 생각을 해야겠죠.
발키리를 완벽하게 마크할 만한 카드가 사실 없는 건 사실이거든요.
아니, 이
고블린 때문에 지금 고블린 붙어요, 고블린!
아, 붙어.
아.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약간, 예.
근데 문제가 저 이 코스트 때문에 사 코스트를 빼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로자 타이밍이 억지로 잡긴 했는데 이런 폭탄 타워가 또 인사를 하겠죠.
자, 광부로 마법 아처 제거.
네, 와, 이거 지진 마법 의식을 해서 위쪽에 놨기 때문에
네.
예.
이번 로자는 큰 데미지 넣기 힘들어 보이고요.
대신 광부가 약간 때렸습니다만.
아, 근데 지진 플러스 광부를 이용해서 뒷라인 확실하게 끊어내는 플레이는 이것도 칭찬받아야죠.
예. 근데 중요한 건 저 발키리가 굉장히 거슬리긴 하네요.
네. 그렇죠.
이러면은 또 한 번 타이밍 못 잡거든요.
그냥 버리는 카드가 좀 되는 느낌이고 앞에 일렉 드래곤은.
네, 이러면 X-Bow Master 선수는 로자로 어그로 끌어주면서 광부 프리라는 또 그런 어 근데 아 약간 예측을 했는데 어 이거 타이밍
아, 예측 퍼펙트!
자, 지진! 이러면 로자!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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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자, 로자 한 방!
한 로자 로자 과연
들어갔고요.
이거 버리고 싶지 않아서 이제 또 공격 들어갈 거거든요, 당연히.
와 지금 배...
예.
근데 지금 마법아처가 살려서 건물 짓고 마법아처 위치 마법아처 위치
어, 이거 좀 세요. 이거 좀 세요. 건물 지어야 돼요. 그렇죠? 어, 각도!
오, 관통, 관통!
와, 저걸 굴려서 또 잡아냅니다.
데미지가 꽤 많이 들어갔어요.
예.
통나무 써주고 이거 조금 맞아도 되죠?
둘 다 아슬아슬한데요, 이거?
아니 근데 지금 문제가 X-Bow Master 선수가 저 마법 아처를 끊어줄 카드가 광부밖에 없어서 계속해서 광부가 지금 마법 아처 쪽으로 가고
음, 네. 어, 그렇죠.
예.
있거든요.
이게 타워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이렇게.
아니면은 예측을 해서 막아줘야 되는 건데, 이게 사실상 뭐 말이 쉽지 어렵거든요.
맞아요.
그래도 지금 일드 살리면서 여기서
기회, 기회 잡고, 건물.
자.
아 약간 실수 나왔어요 지금.
어, 아, 건물 어그로가 안
큰일이에요!
이거를 역전 마무리.
되겠어요. 건물 어그로가, 건물 어그로가 안 되었어요.
아.
엑스보 마스터가 이 대 영 <laughs> 승리를 가져갑니다. 마지막 엑스보 팀.